그걸 왜 봐? 밑에 하나 더 있잖아. 응? 왜? 응? 하나 더 먹어. 눈구름, 요거 있잖아. 응? 응? 까까 없어. 구름이 깎아줘요? 근데 이거 먼저 먹어. 어, 눈구름. 이거 싫어? 깎아줄까, 그럼 깎아? 응. 그래, 골고루 먹으면 깎아주지. 먹었어? 아이, 잘했어. 깎아줄게. 자, 구름이 깎아 준비됐나요? 응? 아그 맛있어. 아그 맛있어. 아그 맛있어. 응? 아그 맛있어. 이제 볼일 끝났지? 이제 없지? 어떻게 없는데? 아구? <laughs> 치워? 아구? <laughs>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응? 이뻐.